안녕하십니까. 주식천재 백사장입니다. 자, 내일이나 모레 급등 할 종목 드리겠습니다. 자, IMBC입니다. imbc. 자, 2.37까지 올랐다가 지금 종가 2.22 떨어졌습니다. 자, 종가 베팅. 자, 프로그램 보실까요? 프로그램 보시면 imbc. 자, imbc 시뻘거네요. 자, 레드 나왔고요. 자, 종목별 투자자 보겠습니다. 자, imbc 외국인 엄청나게 오늘 샀네요. 그쵸? IMBC입니다. 자, imbc 오늘 외국인 또 엄청나게 샀네요. 외국인 4989, 4989 대가들이죠. 자, 외국인 4989입니다. 내일 오를 것 같아요. 내일 만약 조정이 되면요, 한탄 내려서 지지하면 그때 매수하셔야 되고요. 아시겠죠? 자, 21선 올라가고 3일선 올라가면서, 자, 덩어리가 위에가 더 커서 이렇게 여기가 더 커서 있을 때 지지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때 매수하시고요. 만약에 올라간다, 얼른 올라타시면 되겠습니다. 뭐라고요? IMBC입니다. 자, 내일이나 모레 급등 할 종목 imbc 드렸습니다. 자, 주식천재백사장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010-9789-7237로는요. 자, 유료 카톡방입니다. 거긴 5만원짜리인데요. 매일 수익 보는 곳입니다. 여긴 무료방이니까, 자, 무료방은요. 자, 무료방에서 광고가 나오면 한 칸 떨어뜨리고 올릴 수 있습니다. 세력들이요. 한 칸 떨구고요. 아시겠죠? 두 칸까지도 봅니다. 그래서 두 칸 때 분할 매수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나 imbc 좀 틀립니다. 아시겠죠? 내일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